안녕하세요. 남대문 별모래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을 오늘 처음 찍게 되었는데요. 부족하고 어색하더라도 응원하는 마음으로 좀 지켜봐 주세요. 오늘 제가 제일 처음으로 소개시켜 드릴 제품들은 어, 패딩 장갑이에요. 겨울하면은 뭐 가죽 장갑이다, 패딩이다, 뭐 털 장갑이다 여러 종류가 있는데 어, 작년부터는 패딩 장갑들이 굉장히 시장에서 인기가 많고 재구매가 가장 많은 제품이기도 해요. 어, 패딩 장갑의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은 굉장히 가벼워요. 가볍고 이게 패딩의 특징이 바람이 유입이 안 되기 때문에 손이 시렵지 않고 방수 기능이 있기 때문에 비나 눈이 왔을 때 손이 젖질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보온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해마다 더 많은 디자인과 많은 제품들이 나와서 손님들을 만족시켜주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한 가지씩 제품별로 디자인과 색상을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찬찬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저한테 나중에 연락 주세요. 처음에 보여드릴 제품은 이제 삐에르 가등에서 나온 패딩 장갑입니다. 올해 처음 나온 제품인데요. 요 같은 경우는 색상이 일단 블랙, 차콜, 와인, 보라, 베이지 이렇게 다섯 가지 색상으로 나와 있고요. 겨울 장갑이 색상이 이렇게 다양한 편은 아닌데 삐에르 가등에서 나온 요 패딩 장갑은 색상도 굉장히 선택하는 재미가 있으세요. 그러면 요 제품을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해요. 유행을 타질 않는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제가 한번 껴볼게요. 꼈을 때 아, 정말 내 거, 내 손에 맞췄나 싶을 정도로 손에 좀 착 붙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손님들이 다양한 제품을 껴보시다가 마지막에 이 제품을 껴보시면 이 제품을 선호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게 꼈을 때 착화감이 굉장히 좋으세요. 그리고 좋은 점이 또 요 손바닥에 요 미끄럼 방지. 아침 저녁으로 뭐 산에 가시거나 동네를 산책을 하실 때도 요 미끄럼 방지가 없는 제품은 넘어지실 때 뭐라도 짚으실 경우에 굉장히 요 안정감을 주기 때문에 미끄럼 방지가 요 짱짱하게 있는 게 요 제품의 그냥 가장 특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제일 중요한 게 장갑을 끼고 있어도 핸드폰 하셔야 되잖아요. 요게 터치 기능이 있기 때문에 굳이 손 시려운데 전화 온다고 장갑을 벗으실 필요가 없으세요. 이게 두 번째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손 끝까지 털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마 겨울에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바람도 안 들어오죠. 생활방수 기능 있죠. 털이 짱짱해서 정말 한번 끼시면 벗고 싶지 않을 정도로 따뜻한 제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내가 써도 좋지만 선물하시기에 가격대도 굉장히 만족스럽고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에서 선물하시기는 되게 브랜드 이름도 있는 제품이고 굉장히 좋지 않을까. 그래서 요즘 많이 권해드리고 있고 손님들도 선물로 많이 사시는 제품이에요. 검정과 차콜 같은 경우는 가장 무난한 디자인이고요. 이 베이지 같은 경우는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고 예뻐요. 이거는 좀 젊은 분들 선물해 주시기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조금 나는 그래도 남들과 다른 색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와인이나 보라 이렇게 좀 화려하고 예쁜 색상으로 사용하셔갖고 이제 나만의 패션 감각을 좀 자랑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가격이 이만 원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요거예요. 저희가 지금 팔고 있는 제품 중에서 가장 가벼워요. 가장 가볍고 요것도 안감이 굉장히 풍성하게 들어있어요. 풍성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손을 넣으시면은 어우 진짜 너무 따뜻하다 이런 얘기가 바로 나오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 손가락에 핸드폰 터치 기능이 있고요. 이 손, 손등을 보시면 밋밋하기 쉬운데 이 포인트로 자수를 좀 넣어줬고요. 그리고 손목에 이렇게 주름이 있기 때문에 요게 손목에 딱 붙어요. 그래서 바람이 들어오는 걸 많이 일단 막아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털, 털이 여기 보송보송 달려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옷 속으로 들어가는 바람을 또 여기서 한 번 더 잡아주는. 그래서 요거 끼시면 제가 지금 방송하는 잠깐 사이에도 손이 후끈후끈할 정도로 따뜻하고 공기를 되게 많이 머금고 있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색상이 이렇게 그레이, 블랙, 굉장히 세련되고 예쁘죠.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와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이 이제 만 오천 원입니다. 요번에 보여드릴 장갑은 이 제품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색상이 일단 그레이, 브라운, 블랙 이렇게 겨울 외투에는 잘 어울리는 색상으로만 좀 구성되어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제품에 비해서 슬림해요. 슬림하고 안감이 그렇게 많이 들어있진 않아요. 그래서 근데 나는 너무 답답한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끼시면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세요. 그리고 디자인을 이렇게 보시면 이 손목이 좀 긴 편이라 외투를 입었을 때 손목이 좀 덜 시린 편이고요. 여기 가운데 보시면 박음질로 다이아몬드 무늬 박음질을 좀 해줬어요. 그래서 약간 클래식한 디자인이기도 하면서 이 손등에 리본 장식을 해줘서 여성스러움을 좀 높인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손이 너무 크신 분보다, 크신 분보다는 손이 좀 작당, 적당하고 좀 작으신 분들이 꼈을 때 굉장히 이쁘세요. 이게 손이 작으신 분들은 사실 다른 제품을 쓰셨을 때 굉장히 많이 남아서 좀 바람이 좀 들어가지 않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착 붙는 착화감이 좋아요. 그래서 손이 작으신 분들한테는 다른 제품보다는 이 제품이 굉장히 잘 맞으시고요. 그리고 손도 길어 보이고 굉장히 예뻐요. 슬림해 보이고. 그리고 다른 제품에 비해서는 좀 안감이 두껍게 들어가는 편은 아니라 나는 답답한 게 싫다, 손이 좀 땀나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 제품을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색깔도 보시면 이렇게 무난하고 어떤 옷에나 잘 매치할 수 있는 색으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올겨울에 하나 갖고 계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격은 만원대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 제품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색상이 빨간색, 검정색, 핑크색, 회색 이렇게 네 가지로 나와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요 손목, 손등 쪽에 셔링이 잡혀 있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귀엽고 앙증맞은 디자인이에요. 이것도 제가 한번 껴보겠습니다. 어떠세요? 이 제품도 손등에서 여기 셔링이 잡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바람 유입을 좀 막아주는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여기 손등에 털 장식을 붙여줘 갖고 좀 밋밋하다 심심하다 싶을 디자인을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해주는 듯한 디자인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핸드폰 터치 기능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손등에 따뜻한 충전재가 많이 들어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손등이 굉장히 시렵지 않게 잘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컬러감도 다른 거에 비해서 이제 붉은색이나 핑크 제품이 있기 때문에 나는 너무 어두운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그냥 선물하시기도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부담스럽지 않으세요. 가격대가 만 원입니다.